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간호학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 간호학과 특집. 간호학과 인문논술로 뽑는 걸 보자. 이거. 전체가 오십사 명을 뽑아. 전체 오십사 명. 자, 수능 이전에 있는 학교를 보면 가톨릭대와 성신여대가 있어. 가톨릭대는 열한 명, 성신여대 다섯 명이야. 자, 가톨릭대는 칠십, 논술 칠십, 그 다음에 교과 삼십인데 이게 수능 최저가 제법 높아. 국수영 사탐, 사탐 한 개 반영하고 세 개 영역 합육을 맞춰야 돼. 합육. 굉장히 높아. 중앙대, 이화여대 논술 수능 최저랑 같은 거야. 서강대 최저도 같고. 그 특징이 수능을 네 개 영역을 다 응시를 해야 돼. 그리고 나서 이제 합육이 나오면 되는 거지. 다음에 성신여대는 국수영탐, 사탐, 과탐 포함해서 이제 사탐을 보든 과탐을 보든 두 개 영역 합 육을 맞춰야 되니까 최저는 조금 낮은 편이야. 근데 영어를 만약에 포함해서 할 경우 두 개 영역 합 오가 되니까 뭐 영어는 이, 다른 과목 삼 이렇게 맞춰야 되지. 이건 최저가 조금 낮은 편이지. 그래서 가톨릭대와 성신여대 요거 준비해 볼 수 있다 이거. 요즘 최근 경향에는 이제 어, 남학생들도 이제 간호학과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 있지. 자, 그런 학생들은 가톨릭대, 뭐 경희대, 인하대, 중앙대 노릴 수 있는데 수능 직후에 치는 대학 경희대 다섯 명 뽑죠. 자, 여기 칠십 퍼센트의 논술과 교과 이십일, 비교과 구 퍼센트인데 올해는 이제 비교과 반영하지 않죠. 경희대는 비교과를 미반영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논술 비중이 높아졌다. 그리고 국수영 사탐 중에서 두 개 영역 합 사죠. 그래서 그렇게 높지 않고 한국사 오 등급 필수가 되죠. 그래서 이제 간호학과, 경희대 간호학과를 간다. 그럼 뭐 수학이 이 등급, 그 다음에 사탐이 하나가 이 등급 이렇게 나오면 되지. 자, 이제 중앙대가 이제 문제인데 수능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주어지는데 이십 명이나 뽑고, 자, 논술 육십 퍼센트, 교과 이십 퍼센트, 비교과 이십 퍼센트인데 이 비교과는 출석과 출결 그리고 봉사인데, 자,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봉사 점수는 만점이고 한국사 오 등, 사 등급 이내고 국수영 사탐 중에서 특히 재밌는 것은 사탐 두 과목을 반영하는 학교지. 그러니까 두 과목 잘 반영하지 않는데 대부분 한 과목 반영하는데 중앙대만 이제 빡센 거야. 세 개 영역 합 육을 만들어야 되지. 그래서 중앙대 인문논술로 간호학과 갈 수 있다 이거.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 시험치는 수능 이후에 한 이 주 뒤에 시험치는 인하대는 열세 명 뽑고 논술 칠십 퍼센트, 그 다음 교과 삼십 퍼센트, 비교과는 없고 수능 최저가 없지. 그래서 이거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거. 수능 최저 없으니까 인하대 간호학과 노려볼 만하지 않냐 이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간호학과 모집 인원에 대해서 알려줬어. 논술 경향은, 논술 경향 경희대는 이게 간호학과가 사회 계열이라서 수리 논술이 들어가. 수리 논술. 그래서 일 번 문제가 사백일 자에서 오백 자의, 어, 분류 요약, 분류 요약. 그 다음 이 번 문제가 어, 육백일 자에서 칠백 자, 그래서 제시문 사를 가지고 제시문 가나를 비판하는 거, 평가하는 거 그렇게 나오고, 거기 언어 논술 두 문항, 수리 논술 한 문항. 경희대는 수리 논술 수준은 어, 그냥 수학 일, 이 등급 정도 수준의 학생들이 자기가 수식을 세워서 일 차 함수 정도의 수식을 세워서 문제 풀 수 있는 정도면 충분히 풀 수 있다. 그래서 수식을 세워서 식대, 식을 전개하는 광-, 과정, 그리고 계산하는 과정, 계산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 네, 그 정도 풀면 되는 거고, 중앙대는 수리논술 안 들어가고, 인하대학교도 수리논술 없고, 가톨릭대도 수리논술 없고, 그리고 성신여대도 수리논술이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그냥 인문논술로 대비가 가능하다. 여러분 그럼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 강의는 끝나 있어야 되겠지, 그지? 기본 원리는 다 깨우치고 있어야 되니까 박 교수님 강의 중에 요 일, 이 권은 보고 오자. 이거. 일, 이 권은 외워라. 이제 인강으로 공부를 하겠다 그러면 삼 권까지 보면 된다. 그리고 이제 각 대학별 파이널 들어와서 강의를 들으면 되고, 그리고 현강은 수능 끝나고 현강 오면 되겠지. 물론 성신여대하고 가톨릭대는 수능 이전에 있으니까 현강을 시월 달에 만들겠지. 직전 특강 예상문제반이 있을 거야. 그 반 들어오면 될 거야. 여러분 합격을 기원합니다. 박기호 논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이거다.
<laughs>
이거다.